나는 최초라는 타이틀을 단 적이 있다, 없다. Yes, no.
Yes.
Yes.
우선 최초 내무부 올라갈 때 일반직 여성 공무원 1호. 또 제가 행정자치부의 인사혁신 팀장, 과장인데요. 거기에 할 때도 최초였었고, 여성이 최초였었고, 또 정부합동감사반장, 감사 담당을 할 때도 최초였었고, 또 이천시 부시장도 최초였고, 시장도 최초입니다.
여성 최초. 네, 네. 네.
여성 최초.
너무 많아서 여기서 끊겠습니다.
예.
<laughs> 네.
<laughs>
내 인생의 최고의 순간은 공무원 합격, 남편과의 결혼, 자녀 출산, 이천시장 당선.
예.
찾아보십시오. 공무원 합격, 이천시장 당선.
아, 아무래도 이천시장 당선이죠.
다시 태어난다면 꼭 도전하고 싶은 것이 있다.
네.
미스코리아, 이천시장, 행자부 장관.
아, 저는 아니 다시 태어나도 전 미스코리아는 아니고요.
미스코리아. 해.
우리 집 아저씨하고 결혼하겠습니다.
아,
다시 태어나도.
다시 태어나죠.
네, 정말 우리 집 아저씨 때문에 여기까지 온 거예요. 그러니까 퇴근 시간이 새벽 1시, 2시 뭐 이렇게 했는데 아이들 기르는 역할을 우리 집 아저씨가 해줬고 두 번 떨어지고 세 번째 될 때까지 한결같이 옆에서 자금 지원, 각종 그렇죠.
네. 물주군요, 물주.
싫은 소리 안 하고.
네. 최근 퇴사하는 엠지세대들을, 엠지세대의 공무원들의 마음을 나는 이해한다, 안 한다.
네.
Yes, no.
저는 이제 제가 신규 공무원 교육할 때 늘 그런 얘기를 합니다.
<laughs> 네.
이게 왜냐하면 사명감이 없어서 그래요. 내가 우리 헌법에도 있잖아요.
네.
헌법 7조에 그 공무원은 국민의 봉사자예요. 여러분들은 그냥 그 직업인이 아니다. 물론 이제 시민들이 세금을 내서 그거를 봉급을 받지만 어떤 국민과의 관계는 봉사자와 우리는 항상 늘 그만둘 때까지 을입니다. 갑이 아닙니다. 그래서 봉사를 해야 되고 감동을 줘야 되고 시민들을 위해서 일을 해야 되고.
더 이상 말이 필요 없습니다. 네.